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지나간 밤도 하나님 장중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거룩한 성전에 나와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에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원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사람 뒤에 사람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요한복음 육 장 전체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주제의 메시지는 아름다운 동산. 우리 한번 따합시다. 아름다운 동산.
아름다운 동산.
이 동산은 천국의 모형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
아멘.
아멘.
천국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성경의 모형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내세의 복을 누리며 사는 그런 축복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산상에 올라갈 때 우리 예수님은 혼자 가지 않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데리고 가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신령한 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신령한 산. 그래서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신령 세계의 사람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영적 세계만 올라가면 우리 나눔과 섬김의 교회는 저절로 부흥이 되고, 또 크리스찬 대학도 부흥이 되고, 유비오 대학도 부흥이 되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싸우지 않아도 그냥 부흥이 되게 돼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동산에 올라가려면 첫 번째 동산은 어떤 동산이냐? 이적의 동산. 우리 한번 따릅시다.
이적의 동산.
이적의 동산.
이적의 동산.
하나님의 교회는 이적이 나타나야 돼요.
아멘.
표적이죠.
아멘.
그래서 오늘 오병이어의 이적, 할렐루야.
아멘.
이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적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기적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이적을 행하셨는데 이 이적이 요한복음의 네 번째 예수님의 표적이에요.
아멘.
몇 번째 표적?
네 번째.
네 번째 나타난 표적. 첫 번째는 가나 혼인잔치 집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적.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표적이고, 두 번째 표적은 뭐죠? 왕의 신하의 아들이 다 죽어가는데 우리 예수님 말씀 한마디가 네 아들이 살아났도다. 그냥 살아났다. 말씀 한마디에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서 죽은 아들이 살아났다. 세 번째 표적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에서 들어가야만 되는 줄 알았는데 주님 말씀 한마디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할렐루야.
아멘.
그 말씀 한마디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았어요.
아멘.
그 네 번째 표적이 오늘 표적이에요. 오병이어의 표적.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표적이 오늘 또 나오죠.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셔. 할렐루야.
아멘.
풍랑을 딛고 바다 위로 걸어오신 주님, 이것이 다섯 번째 표적이에요. 그래서 이 이적이 꼭 나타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나타날 때 우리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열두 제자 중 누구에게 나타났어요? 빌립. 빌립에게 얘기를 했어요. 왜? 빌립은 계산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냥 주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데 항상 계산을 해, 계산. 계산적인 믿음을 이걸 깨뜨리시려고 예수님이 빌립을 시험하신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저 많은 군중들이 지금 여기 오는데 저 군중들을 어떻게 먹일 것이냐, 사 먹을 것이냐 그랬더니 빌립이 벌써 계산을 잘하잖아요. 아, 저 오천 명 이상 오는데 아무리 없어도 이백 데나리온은 있어야 어? 먹일 수가 있습니다. 머리를 딱 계산을 벌써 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걸 알고 계시죠. 어? 우리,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이렇게 계산적인 믿음을 가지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아멘.
어? 그냥 계산하지 말고 순진한 믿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린아이 같은 그런 신앙의 사람, 이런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면 어린아이에게 들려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내게로 가져오라. 그리고 많은 군중들을 잔디 위에 앉혔어요. 잔디 위에 앉혔다고 하는 말은 질서 있게 이렇게 앉혔고, 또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할렐루야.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주신 거야. 아, 그런데 먹고 남는 것이 그냥 다 배불리 먹고 먹고 남는 게 몇 강줄이?
열두 강주리. 열두 강주리. 열두 강주리.
열두 강줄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걸 버리지 말아라. 그걸 다 거두어라. 왜 주님께서 그걸 거두라고 하셨냐면 주님의 그런 은혜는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새벽 시간에 우리가 풍성한 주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동산은 어떤 동산이냐? 주님이 홀로 계신 동산이에요. 이제 많은 군중들이 배불리 먹고 나니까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유대나라 왕이 되어 주십시오. 오늘날로 말하면 대통령이 되어 주십시오. 그럼 예수님이 대통령만 되면 국가가 부흥이 될 거 아니에요? 부강한 나라. 또 주님이 그냥 말씀 한마디만 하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될 거 아니야? 어?
아멘.
그러니까 가지 말라는 거야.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메시아지 땅의 메시아가 아니에요.
아멘.
그, 이 사람들은 영의 눈이 안 열려지니까 지금 예수님을 땅의 메시아로 알게 된 거예요. 어? 가지 말라고. 응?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걸 다 뿌리치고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띄워놓고 산에 올라갔어요. 산으로. 왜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셨느냐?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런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일대일로 하나님과의 대화가 필요하신 거예요.
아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같이 기도의 성산에 올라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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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나눔과 섬김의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새벽에 기도하거든.
할렐루야.
어?
아멘.
아멘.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부흥의 불씨를 주신 거예요.
아멘.
어?
아멘.
아멘.
옛날 저 어? 잠실, 그 오랜만이죠. 잠실, 서울 생각해보세요. 잠실, 잠실에 그 큰 교회가 하나 있어. 오관성 목사님 교회가 예배당을 크게 져놓고 교인이 얼마 되질 않는 거야. 그 목사님이 날마다 제단에서 하나님 전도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는 일꾼도 필요하지만 또 무슨 일꾼이 필요한 거예요?
전도하는
전도하는 일꾼이 필요한 거야. <laughs> 아, 그런데 부산, 그 부산의 그 권사님 한 분이 권사님 와이프인데 그 양반이 이렇게 전도를 잘하는 거야. 일 년에 백여 명 이상을 전도해. 아. 근데 이 사람이 한 사람이 와가지고 이 전도의 불씨가 되니까, 어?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이 교회가 지금 몇만 명이 넘어.
어.
할렐루야.
아멘.
텅 빈 교회가 기도, 어, 전도하는 전도자 한 사람이 와가지고 전도의 불씨가 되니까, 어? 아, 교회가 그렇게 부흥이 된 거예요.
전도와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나눔과 섬김의 교회도 이제 기도하는 일꾼들을 왔으니까 전도하는 일꾼들을 주여 붙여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영교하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산상에 올라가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졌어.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이 산상에 올라가서 기도하니까 하다 보니까 누가 보이느냐 하면 제자들이 지금 바닷가에서 막 풍랑을 만나가지고 이 바다는 오늘날 영적으로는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 그래서 우리 주님은 세상에서 풍랑을 만나고 환난을 당하고 또 질병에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환자를 보시고 주님이 찾아오신다.
아멘.
이 동산이 무슨 동산이냐? 사랑의 동산.
사랑의 동산.
따라합시다. 사랑의 동산.
사랑의 동산.
이 사랑의 동산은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만납니다. 어디서 만나느냐? 위기 속에서 만나는 거예요. 풍랑을 만났을 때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 십리쯤 가는데 이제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거예요. 이 항해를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것이죠. 그런데 막 허우적거리고 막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바다를 걸으시는 거예요. 바다 위로 걸으시요. 야, 이건 초자연적 능력 역사잖아요. 이건 예수님만 하시는 거예요. 어떤 집사는 그 예수님이 그렇게 바다 위로 걸으셨다고 해서 한강에 들어가서 걷다가 빠져 죽은 사람이 있어요. 어? 실제로 있었다니까. 어? 하나님 흉내를 내다가. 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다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천지창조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아멘. 아멘.
그건 하나님만 하시는 걸 사람이 하다가 물에 빠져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이 제자들 앞으로 가니까 제자들이 유령, 유령이 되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영의 눈이 안 떠져가지고 맨날 제자들이 기도하러 가면 잠만 좀 퍼졌거든. 영안이 닫혀버렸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신령한 영안이 떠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고 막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니 두려워 말라.
아멘.
그게 뭐예요? 내니 두려워 말라.
내니 두려워 말라.
그러니까 그 즉시 평안해진 거야. 아, 그냥 풍랑을 만나서 막 회오리 바람을 불던 토네이도 바람이 막 불기 시작했는데 예수님을 배에 모시니까 그렇게 뛰놀던 풍랑이 잔잔한 거예요. 어?
아멘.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의 동산에 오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예수님을 모십시다. 우리 가정에 예수님을 모십시다.
아멘.
어?
아멘.
여러분 비즈니스에 예수님을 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 오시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너에게 따라합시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을 꼭 붙잡고 이제 배를 타고 가는 거예요. 어디 가느냐? 이제 오병이어의 이적이 나타난 그곳까지 가게 된 거예요.
아멘.
아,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몰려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 만나니까 이제 빵 먹으려고 온 거예요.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따라합시다. 하늘의 동산.
하늘의 동산.
이제 많은 사람들 보니까 빵을 먹으러 온 거예요. 빵을 달라고. 예수님 이제 거기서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썩을 양식을 구하지 말고 생명의 영의 양식을 받아 먹어라.
아멘.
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아멘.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고 또, 또 생명을 얻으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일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아멘.
어? 세상에 그런 먹을 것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생명을 연장시켜 구원 생수를 주러 예수님이 오셨다.
아멘.
우리 모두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그 동산은 어떤 동산이냐? 영원한 동산. 따라합시다. 영원한 동산.
영원한 동산.
영원한 천국을 말하는 거죠.
아멘.
영원한 천국을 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마셔야 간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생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어야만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뭐냐? 믿음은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중생은 뭐냐? 중생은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이 중생. 할렐루야.
아멘.
거듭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전도는 무엇입니까? 전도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전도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그 하반절에 가면 예수님이 이제 열두 제자만 남은 거예요. 열두 제자.
영생의 복음을 전하니까 다 도망을 쳤어요. 다 도망, 그렇게 많은 군중들이 다 도망을 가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도 가거라 그랬어요. 저, 저 사람들까지 떠나가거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멋있는 말씀을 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영생의
뭐라고 말씀했죠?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니.
말씀이 여기에 있사온데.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께서 주시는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니 떠날 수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진리가 참 멋있는 거예요.
아멘.
어? 그래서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 이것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나는과 성김의 길을 떠나지 말고, 어?
주여.
왜 아멘이 없을까? 어?
아멘.
사명이 있으면 이제 가야 되겠지만, 어? 어? 여기서 주의 말씀을 받는 거예요. 어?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이 되고 성장이 되고 또 하나님 나라가 구원, 구원의 역사가 막 계속 일어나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 이제 그러다 보면 또 다음 교회도 띄워주면 되는 거야. 어?
할렐루야.
아니, 교회가 막 부흥이 되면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은 뭐 혼자 나가서 해봐야 안 돼. 응?
우리, 우리 여덟 식구가 있는데.
모아가지고 이제 한 이삼십 명 띄워줘가지고 나가고 막, 응? 뭐 삼백 명, 사백 명 몰려오고, 어?
아멘.
또 뭐 김소연 목사도 또 하게 되면 또 내보내지 뭐.
할렐루야.
가지고 한 이삼십 명 띄워줘가요.
아,
가지고, 어?
주여 아멘.
아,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야지. 어?
그럼.
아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그냥 혼자 뭘 하려고 해봐야 되지도 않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것은 열두 제자를 예수님이 계속 특별 훈련시킨 거야.
아멘.
바닷가에 가서도 훈련을 시키고 산에 들어가서도 훈련을 시키고, 아멘.
그리고 훈련 받아봤자 뭐 도망가고.
예? 훈련시키는 거야. 근데 천국에 들어갈 자가 있고 못 들어갈 자가 있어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자의 모형은 베드로와 같은 신앙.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지옥 갈 사람은 누구예요? 가룟 유다.
유다. 유다.
아멘.
열둘 중에 여기 한 사람은 마귀니라. 몇 사람이 마귀요?
한 사람.
한 사람은 마귀라 그랬어요.
십이분의 일.
요즘 성경에 보면 이 마귀를 악마라 했어요. <laughs> 이 열둘 중에 하나는 악마라 그랬어요.
예, 불택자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에 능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다혈질.
다혈질이지만 주의 음성을 듣는 영의 귀가 열렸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이라면 아멘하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천국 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영원한 내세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강해했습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습니다.
아멘.
진리의 영감을 주시옵고
아멘.
아멘.
베드로와 같이 영생의 말씀을 날마다 먹을 수 있는 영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하사오니
아멘.
아멘.
날마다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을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